창세기 1장 전장 계속해서 암송하시겠습니다. 함께 암송합니다. 시작. 창세기 1장 전장 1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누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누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여러 바닷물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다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창세기 1장 전장 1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 흙으로 지음을 받았다라고 하면 우리 보통 찰흙 같은 걸로 이렇게 하잖아요. 흙을 이렇게 덕지덕지 붙여서 지은 것, 뭐 그 나중에 천국 가서 물어보면 될 일이겠지만, 오늘 이렇게 새벽에 말씀 준비하면서 그 르네상스 때에 조각, 대리석으로 조각할 때, 돌로 조각할 때는 돌을 갖다 붙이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깎아내는 거죠. 깎아내는데 미켈란젤로의 작품을 이렇게 묵상하다가 뭐 비에타, 다빈치 이런 걸 묵상하다가 그 당시 사람들의 조각하는 습성에 대해서 보게 됐습니다. 그 대리석 안에 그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그 해부학을 공부했던 다빈치가 거기서 불필요한 부분들을 깎아내어서 다비드상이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불필요한 부분들을 깎아내어서 피에타, 마리아나 예수님 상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이 큰 돌을 보면 돌이 보이는 게 아니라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어떤 형상을 그림 그리는 게 당시 조각가들의 습성이었다. 이런 걸 딱 보니까 무슨 생각을 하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으로 지음받았으나 이제 왜곡되잖아요. 범죄하고 또 죄 가운데 불순종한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려면 이 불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깎아내고 깎아내고 깎아내면 꽤 괜찮은 모양이 안 나오겠나. 그 조각가들이 돌덩어리, 우리 경상도 말로 돌비를 보면서 이 돌덩어리가 엄청 크네 싶어도 그들의 머릿속에는 그 속에 담겨져 있는 다비드상이 보이기도 하고 피에타상이 보이기도 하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돌덩어리 같은 흙덩어리 같은 존재 속에 하나님이 딱 보시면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그 안에 나 있다. 그래서 깎아내는 거죠. 또 조각하고 또 조각하고 또 조각해서 하나님 닮을 때까지 만들어내는 겁니다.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각해내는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때로는 돌을 깎아내면 깎아내는 과정에 돌의 입장에서 보면 아프지 않겠어요. 찍어내는 거니까. 찍어내고 갈고 빛내고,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기 위한 하나님의 손길이라는 것을 또 한번 묵상해 보게 됩니다. 예레미야 32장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32장 26절부터 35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레미야 32장 26절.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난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있는 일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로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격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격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건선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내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 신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아멘. 이 32장은 시드기야가 왕이 된 지 10년, 시드기야가 이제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죠. 시드기야가 왕이 되었을 때는 이미 바벨론이 1차로 침공해서 이제 595년경에 597년경에 이 고관들을 싹 다 잡아가고 시드기야를 이제 왕으로 그냥 얹혀놓은 건데, 시드기야가 왕이 되고 한 10년쯤 되니까 살만하거든요. 정신을 차리고 애굽이랑 손을 잡습니다. 애굽이랑 손을 잡으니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어라 이거 봐라 그러고 다시 침공해서 이번에는 그들이 의지하는 믿었던 예루살렘 성전까지도 완전히 회파하게 된 게 587년에서 586년인데, 지금 587년 이때에 지금 이제 완전히 한번 망했고 이제 쫄딱 망할 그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밭을 사라, 땅을 사라. 여러분 전쟁터에 땅 사는 사람 없잖아요. 그런데 땅을 사라 그러는 겁니다. 예레미야가 좀 당혹스럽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으니 아나돗에 있는 밭을 기업 물을 자니까, 고대에는 땅을 사고 파는 게 아니라 땅의 소유권, 경작 소유권이 아니라 경작권을 희년을 기점으로 사오는 거죠. 물려와서 밭을 사옵니다. 그거 요즘으로 치면 땅 갖고 있으면 그냥 땅값이 오르겠지만 고대 사회에서는 땅 갖고 있으면 농사를 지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해가 지날수록 땅값이 떨어져요. 희년이 다가오면 그 땅값을 다 치르게 되어서 원래 소유가 되었던 사람에게로 돌아가는데, 남은 기간만큼 계산해서 몫을 이제 기업 물을 자가 쳐주는 거니까, 고대에서 땅을 산다라는 말은 투자로서 땅을 사는 게 아니라 밭이니까 경작하고 음식을 먹어야 되는 그런 의미로 밭을 사는데, 나라가 지금 망하는데 밭을 사라라는 겁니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고는 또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는데 거기서 집을 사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살아라라는 겁니다. 포로로 잡혀가면 누구라도 돌아올 날을, 빨리 돌아올 날을 기약하기 마련인데 거기 가서는 살아라. 70년간 살 거다. 여기 가서는 밭을 사라. 이게 예레미야에게는 사실 딱히 납득이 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32장 16절부터 25절까지 예레미야가 기도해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은 큰 능력과 큰 팔로 편팔로 천지를 지으시고 주님은 할 수 없는 게 없습니다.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고 죄악을 후손의 품에 갚으시고 능력이 많은 하나님이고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얘기하면서 이제 출애굽 당시에 애굽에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고 기사와 표적을 행하시고 또 그렇게 우리를 건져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순종하지 않아서 우리가 들어가서 가나안 땅을 차지했지만 순종하지 않고 율법을 행하지 않아서 이 모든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이 모든 게 우리 죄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32장 24절에 보면 이 성을 뺏으려고 만든 참호가 성에 이르렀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님 말씀대로 되었습니다. 그런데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무슨 말이에요? 아니, 망했는데 뭔 땅을 사란 말입니까? 이런 말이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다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크신 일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이제 편팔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가 불순종해서 이제 죽게 됐는데 땅 사라는 거는 아니죠. 전쟁통에 적금 넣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뭐 또 있을 수도, 전쟁통에 땅값이 좀 떨어지니까 사둘 수도 있겠나요? 좀 그런 이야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때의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이 그 상황에서 예레미야에게 대답한 거죠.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맞다. 너 말처럼 난 할 수 없는 일이 없다. 그러므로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 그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이고 그가 차지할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이 이 땅을 차지한 이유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를 격노하게 했다. 그래서 이는 30절부터 이는라고 얘기하고 또 32절에도 이는이라고 얘기하면서 그 이유를 얘기합니다. 예로부터 내 눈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 아니라 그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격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악이라고 하는 것이요. 악이라고 하는 것이 처음 범하기가 어렵지, 한번 범하고 나면 더 대담해지고 대를 이으면 더 과격해지고 그 멸망으로 치닫게 되는 게 악이잖아요. 술을 첫 잔 마시기가 어렵지, 술 취하는 거는 시간 문제고, 첫 담배를 태기가 어렵지, 담배에 빠지면은 더 심해지지 않습니까? 그런 담배를 태는 집의 자녀들은 그 문화 속에 사니까 더 심하면 더 심하지 덜하진 않지 않겠느냐, 이런 거하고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뭐 술, 담배를 이렇게 악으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어떤 뜻하지 않은 세상의 문화에 발을 들이면 처음이 어렵지 그 다음은 아주 쉬워지는 거죠. 그 악이 계속되면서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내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옮긴다라는 거죠. 사실 파괴하는 게 아니라 옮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노여움을 일으켰다라고 얘기를 하고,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였다. 내게로 와야 되는데 내게로 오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게 하며, 그 에스겔의 환상 가운데 보면 성전 안에 벽이 있는데 벽에 구멍을 뚫고 보니까 70 장로들의 70 우상이 있었다. 그러니까 종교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이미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게 예루살렘 성전이었다라는 걸 보고, 또 느헤미야 때도 보면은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했는데 보면 도비야가 그 성전 안에서 사위가 서로 사돈이 돼가지고 제사장의 사돈이 돼서 그 성전 안에 11조를 모아둔 곡간을 자기가 임의로 쓰고 이방인이 막 거기 들어가서 더럽혔던 그런 것들을 두고 본다면요, 신앙이 쉽게 종교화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뭐 제가 목회자들끼리 이렇게 모이면 마치 그냥 동종업자들끼리 하는 말처럼 그냥 뭐 제 주변엔 그런 분은 없었습니다만은 가끔 가다가 뭐 이번엔 성도들의 양떼들의 젖을 좀 많이 짜야 된다 이런 표현들을 쓰는 그런 사람들이 왜 없었겠습니까? 뭐 듣고 듣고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일들이 종교화된 겁니다. 조직화되고 시스템화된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성전을 지키는 방법으로 뭘 하셨느냐? 이제 파괴하는 거죠. 그리고 바빌론에 옮긴 거예요. 옮긴 거고, 또 에스겔의 환상에서 여호와 삼마라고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 거기가 성전이 된 겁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성전이라고 얘기하죠. 어떤 공간이나 위치이기 이전에 내가 성전이다라고 하는 것은 때로는 우리가 어떤 한 곳을 너무 종교화시키지 말아야 된다라는 메시지이기도 하겠죠. 더 나아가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35절이 제 눈에는 좀 크게 들어왔습니다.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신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예전에 레위기 공부하면서 이 몰렉이라고 하는 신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이스라엘 이 가나안 땅의 신들 중에 그래도 나름 괜찮은 신은, 아니 괜찮은 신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만 신인데 이 우상 이방 신들 중에 자기들이 손가락으로 꼽는 이 이방 신들은 바알, 아세라, 아스타롯 이런데 몰렉은 사실 등수에도 안 드는 신입니다. 성경 전체에 한 서너 번, 많으면 5번 정도, 레위기에 그 중에 3번 나오고 그리고 이게 한 번이 여기 예레미야에 나오는 몰렉인데, 자식들을 불에 집어던지는, 하나님이 이걸 아주 끔찍하게 경계하시고 이 몰렉 힌놈 골짜기에서 불에다가 자식을 집어넣는 이런 우상숭배에 대해서 심각하게 다루는 게 뭐냐면, 자녀들은 자기 결정권이 없잖아요. 자기 선택권이 없는데 그 자녀들을 부모가 부모의 뜻을 따라서 부모가 복을 얻으려고, 자녀들은 또 놓으면 되니까, 또 어디 가서 얻어오면 되니까, 이런 형태로 자녀들을 불에 던지는, 이걸 몰렉이라고 얘기하죠. 오늘 이 우상이 우리 이 사회에 만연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니까 어제 그것이 알고 싶다 해도 나왔는데 미혼모가 인터넷에다가 자기가 낳은 아이를 파는 거죠. 팔고, 또 이 사회복지 관련한 사람들은 아이들을 많이 데리고 와서 보험을 넣고 또 유기하고 또 죽음에 이르게 하고 그 다음에 그냥 묻어버리고, 이런 형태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데 처벌이 너무 약하고 집행유예로 떨어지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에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출산율이 낮다 보니까 미혼모 문제라든가 자녀들의 문제, 이거는 사회적으로 아주 악한 일이겠지만요. 그거 말고도 부모님들이 자기 뜻을 이루기 위해서 자녀들의 의사를 존중하지 않고 자기 결정권이 없는 자녀들에게 부모라고 하는 친권자라고 하는 이유로 자녀들을 부모의 뜻으로 키우는 것, 공부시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하고 싶은 것을 자식에게 시키는 것, 이거요, 몰렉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심각하게 다루는 거예요. 바알 신앙은 어찌 보면 맘몬 신앙이죠. 재물과 재산인. 아세라도 자녀들을 많이 갖고 기른 거라면 그 반대에 몰렉 신앙이 있습니다. 몰렉 신앙은 우리가 잘 모르게 내 안에 들어오는 신앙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낳았고 내가 기르고 내가 돈 주고 내 집에서 자라잖아요. 그러니까 내 뜻대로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 아이들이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기르시기 바랍니다. 내 뜻대로 기르는 순간 거기 은근하게 몰렉 우상이 들어와요. 우리가 부처님을 섬기진 않습니다. 우리가 알라신을 섬기진 않아요. 그런데 우리 안에 바알이 도사리고 있고, 우리 안에 아세라가 도사리고 있고, 우리 안에 이 몰렉이 도사리고 있다는 게, 이게 우리가 어찌 보면 망해가는 하나의 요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아무것도 선택할 수 있는 선택권이 없을 때 하나님께로부터 선택함을 받게 하는 게 말씀을 심어주는 거예요.
부모 말 잘 듣는 자녀 만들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 잘 듣는 자녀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하는 말은 뭐냐면 이 35절에 딱 끊었지만 36절에 이 하는 말이 뭐냐면은 하나님 왜 밭 사라 하셨습니까 하면서 너희들이 이런 이런 죄 때문에 내가 싹 다 멸할 거다. 그런데 왜 밭 사라고 했냐면 근데 그게 끝이 아니다. 말씀드렸잖아요. 선지자들의 예언은 심판과 파괴가 목적이 아니라 회복이 목적이잖아요. 잠시 옮겨놨다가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돌아왔을 때 이 밭의 소유권에 대해서 지금 하나의 예언처럼 예레미야에게 한 행동을 보여주는 겁니다. 참 예레미야도 많은 오해를 샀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시기에 부동산을 합니까? 땅을 삽니까? 그랬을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상황에서도 예레미야를 통해서 회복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책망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이제쯤 예레미야 하면 무슨 의미인지 알겠어요. 옛날에는 예레미야를 다시 보면 내도록 혼나는 것 같은데 다시 보면은 아, 이게 혼내는 게 아니라 회복을 위한 하나의 시그널이구나. 말씀드린 것처럼 이 조각가가 돌을 보면 깎아내야 다비드상이 나오죠. 깎아내야 피에타 상이 나오죠. 그 깎는 과정의 아픔이라고 하는 건 있지만 그 참아내야 되죠. 우리 치과 갈 때마다 물어요. 발치하면 아픕니까? 스케일링하면 아픕니까? 의사들은 하나같이 안 아픕니다. 아프면 이렇게 마취하면 됩니다. 마취해도 아파요. 그래서 병원 중에 제일 안 가고 싶은 데가 치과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야 되잖아요. 제때 가서 충치만 잘 치료해도 이 때울 일은 없을 거고, 제때 때우기만 해도 발치하고 임플란트 하는 일이 없을 거고, 임플란트만 제때 해도 틀니하는 일 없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과정이 아프다는 거죠. 아프다는 거. 그러니까 더 많이 아프기 전에, 더 많이 고통당하기 전에 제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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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말씀 마치면서 우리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27절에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네가 지금 밭을 사서 나라가 망해도 그 밭 돌리는 거 주님 한 번이면 된다. 제가 그 월요일마다 가는 회사에 그 대표님 방에 그 큼직하게 조그만하게 굵은 글씨로 써놓은 정필도 목사님의 어록을 누가 붓으로 써놓은 걸 수영로교회 다니시니까 있는데, 하나님 큰 손 한 번이면 됩니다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우리가 하는 건 다 삽질이고 하나님이 큰 손으로 하는 건 포크레인이겠죠. 주께서 하지 못하실 일이 있겠느냐. 때로는 아프고 고통스럽고 심판 가운데 있더라도 주님이 하시면 회복됩니다. 주님이 하시면 돌아오고 돌이키게 됩니다. 여기서 주께 할 수 없는 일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다바르입니다. 다바. 원래 다바르란 말의 원래 뜻은 말이에요. 주께서 못할 말이 있겠느냐. 말씀이죠, 말씀. 그 유대인들은 이 말과 일을 같이 똑같이 여깁니다. 우리는 말한 대로 못 행동해요. 하나님은 말하시면 행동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가득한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 한 절이 더 위대하고, 사람의 가득한 생각보다 하나님의 크신 뜻이 더 위대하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나라를 향해서, 우리의 삶을 향해서, 우리 개개인의 인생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고난도 회복될 줄 믿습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안 두니까 몰렉이 들어오고 바알이 들어오고 온갖 우상이 들어오잖아요. 말씀을 가득 채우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멸망의 때에 밭을 사라고 하시고 그 밭이 희망이 되는 것처럼 오늘 이 시대의 교회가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사두신 밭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들이 이 마지막 때라고 하고 고통과 재앙과 위기가 감도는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남겨두신 희망의 메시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이 땅에 구원의 방주를 만들어 두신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구원의 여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절망과 질병과 아픔 가운데 있는 자들이 이곳에 와서 주의 말씀을 듣고 붙잡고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는 것을 우리가 믿게 하시고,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이 한 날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라를 위해서 또 기도하시고 또 교회를 위해서도 이번 주는 조금 더 기도하시고 특별히 이제 오늘 저녁부터 대전에 이 교회가 아마 세워진 지 얼마 안 된 개척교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말씀 암송을 하면 좋겠다 해서 이제 가는데 저녁마다 가고 저녁에 집회하고 오고 또 내일 새벽에도 계속 그렇게 왔다 갔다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고 가는 걸음을 또 전하는 말씀을 또 그 교회에도 동일하게 또 은혜를 부어주시라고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